백삼십칠 페이지. 자, 대단원 평가 문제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 곱하기 이 행렬 A의 아이제이 성분 에이아이제이가 자, 요렇게 표시될 때 A의 모든 성분의 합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일단 A부터 먼저 구하자 이거야. 자, 일, 이를 넣었어. 일, 일 넣으니까 어떻게 돼? 이 빼기 일 더하기 사. 그래서 얼마? 오가 될 수 있고, 자, 일, 이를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일, 이를 넣었어. 그러면 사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 일 넣었어. 사 빼기 일 더하기 사. 얼마? 칠. 자, 이, 이를 넣으면 사 빼기 이 더하기 사. 얼마죠? 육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모든 성분의 합 다 더하면 얼마냐 이거야. 다 더하면 얼마가 되지? 이십이가 될 수 있겠지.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등식이 성립할 때, 자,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자, 등식이 성립한대. 음, 위치 같은 걸 같다로 적어줘야겠지. 성분이 똑같아야 돼. 자, 그리고 이비는 어떻게 된다? 오에이 플러스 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둘이 연립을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 건데, 자, 위의 식을 우리가 바꿔서 볼게요. 자, 위의 식 둘이 연립을 할 거야. 위의 식 B는 이에이 마이너스 삼. 자, 대입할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사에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이야. 마이너스 육은 오에이 플러스 이. 자, 그래서 A는 얼마 된다? 마이너스 팔이 될 수 있다. 그럼 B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구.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이십칠이다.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어요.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자, 두 행렬 A와 B에 대하여, 자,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아, 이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플러스 이비. 자, 이걸 계산하시오. 일단 뭐부터? 얘부터 정리를 해서 우리는 대입해서 풀 거야. 자, 그럼 이제 정리하니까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 마이너스 B. 자, 이렇게 돼서, 자, 어떻게 된다? 음, 이분의 삼 에이 마이너스 삼비. 자, 이걸 구하는 거지. 자, 그럼 이분의 삼 에이부터 먼저 구해볼게요. 이분의 삼 에이. 자, 이분의 삼 에이는 이분의 삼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 마-, 플러스 육. 그 다음에 얘는 음, 구, 영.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마이너스 삼을 곱할게. 마이너스 삼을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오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이. 자, 그래서 계산을 하면 둘이 더하니까 마이너스 육 더해서 이십일 더해서 삼, 십이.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보겠습니다. 두 행렬 에이비에 대하여 케이에이 더하기 엘비. 자, 요거를 만족시키는 실수 K와 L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다 넣을 거야. 다 곱할 거야, 진짜. 자, K, 음, K 플러스 이케이. 음, 이 플러스 이케이를 뭐 하려고 적지? 어, 자, 그냥 깔끔하게 이케이라고 적을게요. 그냥 플러스 안 빼고 이케이. 자, 그 다음 사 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자, 여기다가 더하기 L을 B에다가 곱해주면 마이너스 삼 엘, 그 다음에 L, L, 그 다음에 뭐 했어? 음, 뭐야? 이 엘. 자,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둘이 더하니까 어떻게 돼? 어, 이게 오, 이게 나왔다. 자, 그러면 뭐야? K 마이너스 삼 엘은 오. 자, 그 다음 이 케이 플러스 L은 삼. 자, 그 다음 사 케이 플러스 L은 얼마? 칠. 자, 그 다음 음, 마이너스 K 플러스 이 엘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식이 네 개가 나와. 알겠어? 자, 뭐 아무 때나 뽑아서 연립을 하면 되는 거야. 자, 둘이 연립할게, 둘이. 자, 둘이 연립하니까, 어, 둘이 빼버리니까 어떻게 돼? 이 케이는, 이 케이는 얼마가 되겠죠? 빼니까, 어, 사가 되는 거야. K는 이가 됐다. 자, K가 이야. 사. 그러면 L은 얼마? 마이너스 일. 끝. 아무거나 뽑아서 계산하면 돼. 자, 선택의 여지도 존재하죠. 그죠? 아무거나 뽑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오 번 넘어갈게요. 두 행렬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비가 영행렬이다. 어, 영행렬. 자, 영행렬일 때 A와 B의 값을 구하라. 둘이 곱하래. 바로 곱할게요. 바로 곱합니다. 이 에이 마이너스 플러스 사. 자, 요렇게. 자, 그 다음 요렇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자, 그 다음 음, 사 마이너스 사 비. 자, 요렇게다. 자, 그 다음 요렇게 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비. 자, 요게 지금 뭐다? 영행렬이 된다. 자, 영행렬 된다? 뭐 아무거나 이제 해도 된다 했지? 얘가 영이 된다? A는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이. 자, 그 다음 음, 뭐 얘가 영이 된다? 그럼 B는 얼마? 일. 자, 그래서 에이비 값을 구했다. 이거 아무거나 선택해서 풀면 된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 두 행렬 에이비에 대하여 자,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요 모양이다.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 자, 우리가 행렬을 우리가 풀 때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 자, 안 되는 게 있어. 어떤 거냐면 곱셈 공식이 통하지 않는다. 그래서 곱셈 공식을 쓰면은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곱셈 공식 쓰면 안 된다. 자, 그래서 그냥 우리가 풀어줘야 돼. 그냥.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있는 그대로, 말 그대로, 있는 그대로를 풀어주자. 알겠죠? 자, A 빼기 B를 그냥 구하는 거야. 음, 그냥 구하면 A 빼기 B는 일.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그 다음 일, A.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요거를 제곱을 해주는 거지. 일 마이너스 B, 일 에이를 제곱을 해주자. 음, 제곱을 해주면 일, 일, 마이너스 B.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그 다음 마이너스 에이비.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일, A. 일 더하기 A. 자, 그 다음 마이너스 B 더하기 A 제곱. 자, 얘가 지금 요 모양이 되는 거지. 알겠어? 자, 그러면 우리 순서대로 적으면 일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이. 어, 요걸로 바로 B는 구해지네. B는 삼이 되겠지. B는 삼. 자, 그 다음 우리 A가 나올 수 있는 거 얘로 보면은 바로 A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 일 플러스 A가 얼마? 삼. 자, A는 얼마죠? 어, 이가 될 수 있다. 자, 그래서 둘이 곱한 값 답은 얼마다? 육이다. 이렇게 쉬운 식을 찾아서 우리가 문제를 푸는 거야. 알겠죠? 자, 칠 번. 두 행렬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비랑 비에이랑 같다. 어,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곱해보란 얘기야. 뭐 따로 특별한 얘기가 없어. 그냥 곱해보란 얘기야. 반대로도 곱하고 그냥 곱해도 같다는 건 원래 안 된다고 했었잖아. 근데 이거는 되는 놈이라는 거지. 자, 그럼 이제 곱하면 삼 에이. 자, 그 다음에 사 더하기 삼 비. 자, 그 다음 곱하니까 음, 팔 에이. 자, 그 다음 오 더하기 팔 비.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 이번엔 반대로 바꿔서 영, 일, 에이비. 그 다음에 사, 삼, 오, 팔. 자, 이렇게 곱하게 되면 음, 영, 오, 오. 자, 그 다음에 영, 팔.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사 에이 플러스 오 비. 어, 이거 자리가 조금 그렇네. 자, 조금만 더 팔을 뒤에다 적어야겠다. 자, 팔. 자, 그 다음에 삼 에이 플러스 팔 비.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서 우리가 바로 에이비 구할 수 있는 거 위에 거 삼 에이는 오야. 삼 에이는 오. A는 얼마가 됐어? 삼분의 오. 알겠죠? 자, 그 다음 요거 사 플러스 삼 비는 팔이야. 알겠어? 사 플러스 삼 비는 팔이다. 삼 비는 사야. B는 얼마가 되겠어? 삼분의 사야. 자, 둘이 어떻게 하라고? 더하라고. 삼분의 구가 되니까 얼마다? 답은 삼이 될 수 있겠죠. 알겠죠? 자, 이거는 뭐 그냥 우리가 곱해보면 나와. 알겠지? 자, 어려운 문제에 속하지 않는다. 알겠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바로 또 넘어갈게요. 자, 백삼십팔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팔 번. 성훈이와 마, 미주는 두 편의점 P와 Q에서 빵과 우유를 사려고 한다. 표 일은 자, 두 편의점의 빵과 우유 가격을 나타낸 것이고, 표 이는 성훈이와 미주가 사려고 하는 빵과 우유의 개수를 나타낸 것이다. 다음에 답하시오. 자, 두 편의점에서 P와 Q에 지불해야 할 금액을 행렬로 나타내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P와 Q에 지불할 음, 금액을 행렬로 나타내라. 자, 그럼 이걸 우리가 어떻게 나타내냐? 자, 이런 거야. 요거를 A 행렬, 자, 얘를, 자, 얘를 B 행렬이라 했을 때 둘이 곱해야지 지불할 금액이 나오겠지. 맞죠? 자, 그래서 우리 요거 개수를, 어, 요거 봐. 요 위치가 맞아야 돼. 빵, 우유. 위치가 맞게 요렇게 곱해지는 거야. 자, 위치 맞춰서 곱해야 됩니다. 했다. 알겠죠? 자, 이거 중요한 거야. 위치를 맞춰라. 위치. 알겠지? 빵, 요렇게. 빵, 우유, 빵, 우유. 자, 그래서 요렇게 행과 열, 요렇게 곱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어떻게 돼 있어? 삼천 곱하기 삼, 구천 더하기, 자, 곱하니까 사천팔백. 자, 그 다음 요렇게, 음, 육천 더하기 얼마죠? 음, 육천. 육천이었고 육백을 적었네. 육천. 자, 그 다음 둘이 더하면, 아, 곱하면 얼마가 되지? 음, 삼, 오십오, 구, 만 오천, 만 오백, 음, 만 오백 더하기 사천. 자, 그 다음 이번엔 칠천 더하기 오천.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정리를 하게 되면 얼마가 되죠? 만 삼천팔백. 그리고 둘이 더해서 만 이천. 자, 그 다음 만 사천오백. 그 다음에 만 이천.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 번. 성훈이와 미주는 두 편의점 P와 Q 중에서 어디서 사야 비용이 적게 드는지 그걸 구하라. 이렇게 했어. 자, 성훈이와 미주가 금액이 적게 드는 거. 자, 그럼 우리 성분 위치를 우리가 봐야 되는 거야. 자, 어디가 P고 어디가 Q였다? 이쪽이 P, Q, P, Q. 자, 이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어디서 사야 되겠어? 음, 어디서 사야 된다?
성훈이 같은 경우는 어디서 사야 돼? 성훈이는 P에서 사야 돼. P. P가 더 작잖아. 그지? 근데 뭐야? 미주는 미주는 어때? 똑같다. 똑같은 거야. 아무 데나 사든, 사든 똑같다. 자, 이렇게 우리는 적을 수가 있겠지. 알겠죠? 자, 구 번 보겠습니다. 세 행렬 A, B, C에 대하여 A는 이 비 더하기 C. 자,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럼 식을 우리 그대로 적으면 이 에이 일 마이너스 칠 일. 자, 이렇게 돼서 이 비. 어, 이를 곱할게요. 마이너스 이 비. 그 다음에 어, 이를 곱해서 사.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팔. 자, 이렇게 되고 더하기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삼, 에이비, 마이너스 칠. 자, 이렇게 되겠죠? 자, 둘이 더해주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팔. 자, 그리고 둘이 더하니까 일. 자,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에이비. 자, 그리고 둘이 더하면 일이 되는 거야. 자, 이제 식을 맞춰야겠지, 그지? 자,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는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팔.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에이비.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우리 바꿔보면 어떻게 돼? 음. 자, 이 에이 플러스 이 비는 마이너스 팔. A 더하기 B는 얼마다? 마이너스 사가 되겠다. 자, 식 하나 나왔죠? 자, 그 다음. 음, 그 다음. 에이비는 얼마가 되겠어? 둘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삼이다. 자, 이렇게 식이 나오겠지. 그지? 자, 그래서 우리 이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이렇게 되잖아. 자, 그래서 넣으면 십육, 그 다음에 더하기 육 얼마가 돼? 이십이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십 번 행렬 A에 대해서 A의 n제곱이 어, 요 모양이 돼야 돼. 어, 뭐가 바뀌었지? 얘가 바뀐 거야. 자, 만족시키는 n의 값을 구하시오. 이 문제 중요하겠네. 그지? 자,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푸냐면 바로 그냥 거듭제곱을 합니다. 어, 그냥 무턱대고 하면 되는 거야. 자, 분명히 규칙이 나올 거란 말이지. 알겠죠? 자, 둘 곱하면 일, 일. 자, 곱하니까 이, 이, 사. 자, 영, 영, 일, 일. 자, 두 번 하니까 요게 나왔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에 확신을 가지면 안 돼. 일, 사, 영, 일. 여기다가 일, 이, 영, 일. 순서 맞춰서 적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일, 음, 일, 이, 음, 육, 영, 영. 자, 그 다음에 일. 자, 이렇게 나와. 지금 바뀌는 숫자가 이가 됐다가 이번엔 삼이 됐다가. 지금 뭐야? 이를 곱하고 있는 거야. 삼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이, 얘는 삼 곱하기 이. 자, 그렇다면 A의 n제곱 한 개 일, 영, 삼십, 일 이렇게 됐을 때 얘는 뭐가 되겠어? N 곱하기 이가 돼야 된다. 자, n은 얼마가 돼야 돼? 십오가 돼야 되겠죠. 알겠죠? 자, 이렇게 우리는 규칙을 찾아서 푸는 문제야. 뭘 해야 된다고? 무턱대고 제곱부터 해서 규칙을 찾아야 돼. 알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풀이한 거 하면 어떻게 돼? 음, 공통수학 일. 자, 문제풀이가 다 끝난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시험 잘 치시고, 자, 파이팅 하세요.